자, 이번에는 마름모를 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름모를 접을 때는 색종이 두 장 필요합니다. 한 장은 마름모가 될 아이, 다른 한 장은 마름모를 접는데 도와줄 아이. 자, 그러면 우선 도구로 이용할 색종이를 먼저 절반 접습니다. 그리고 펴서 절반 접은 거에 다시 절반, 절반 접은 거에 다시 절반을 접습니다. 쌤이 좀 뒤집어서 접어놨는데, 자, 이걸 왜 이렇게 했냐 하면은, 자, 얘를 이용해서 색종이를 접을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자, 얘는 하나는 절반에서 안쪽으로, 하나는 절반에서 바깥쪽으로 접어놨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놓고 어떻게 할 거냐면, 지금 요 뒤에는 짧은 면밖에 없죠. 여기에 종이를 끼웁니다. 여기에 종이를 끼웁니다. 끼우고 나머지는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러면 원래 색종이 절반과 나머지 색종이 절반인데 얘는 두 개가 절반도 또 나눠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적당히 살짝 위로 올라오도록 해놓고 이번에는 어떻게 할 거냐면 여기를 기준으로 요 꼭지점이 요 선에 맞닿도록 접습니다. 자, 요렇게 데리고 와서 여기 선에 요 꼭지점이 딱 맞도록, 그리고 요 경계선에 요렇게 되도록 해서 딱 맞았죠? 그러면 이제 싹 접습니다. 요렇게 적당히 접어놓고는 이제 손톱으로 꼭꼭 눌러서 펼치고, 같은 방법으로 이번에는 조금 내려서 이번에는 여기를 기준으로 얘가 이 꼭지점이 여기 오도록 이렇게 접습니다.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색종이를 180도 돌려서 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딱 잘 맞도록 고정을 시키고 손톱 끝으로 눌러주고, 이제 마지막 이렇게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이제 요 뒤에 뒤집어 보면 마름모 모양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나머지 필요 없는 부분을 어떻게 하면 된다? 접어 넣으면 되겠습니다. 자, 접어 넣겠습니다. 접어 넣을 때는 정확한 반드시 이렇게 해야 된다는 규칙은 없지만 이렇게 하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접혀 들어갈 나머지 부분을 접습니다. 이렇게 접고, 그 다음에 반대편도 이렇게 180도 돌려서 똑같이 접습니다.
이렇게 접어 놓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얘부터 이제 접어 놓습니다. 이렇게 접어 놓고, 그 다음에 이제 요만큼만 돌려서 얘를 요렇게 접어 봅니다. 이렇게. 그리고 또 돌려서 아까 접어 놨던 거에서 요렇게 또 접어 놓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저 마지막 부분을 요렇게 접어서 어떻게 하면 되겠어? 여기다가 요렇게 끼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 넣으면 됩니다. 이렇게 끼워 넣어서 뒤로 돌려보면 예쁘게 잘 들어갔어야 되는데 조금 덜 들어갔네요. 자, 이제 그래서 꼭 접어주면 마름모가 완성되었습니다.